네, 안녕하세요. 숲마실입니다. 어, 저희 숲마실에는 다양한 그 약용작물을 재배하고 있습니다만은 어, 그 지형에 따라서 우리가 그 임야에서 약초를 재배하다 보면은 각 지형에 맞는 그런 작물이 있습니다. 남쪽을 좋아하는 식물, 동쪽을 좋아하는 식물, 북쪽을 좋아하는 식물, 서쪽을 좋아하는 식물, 각양각층의 식물이 있을 뿐만 아니라 또 햇빛을 좋아하는 식물, 음지를 좋아하는 식물, 적기적소에 좋아하는 식물이 있기 때문에 그 필요에 따라서 적당한 식물을 배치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걸 하기 전에는 미리 그 식물에 대한 적기적소를 미리 공부를 하고 해야 되겠죠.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그 식물이 잘 자랄 뿐만 아니라 또 유휴 임야를 놀리지 않고 아주 그 적절하게 활용도 있게 사용할 수 있는 것이 그 내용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 보시는 이 식물은 두메부추입니다. 두메부추. 이 두메부추는 깊은 산속이나 절벽 등의 야생으로 원래 자라, 자라고 있었습니다. 잎이 두껍고 길어 맛이 부드럽고 강합니다. 일반 부추보다 비타민 A, C가 두 배, 칼슘은 세 배, 칼륨은 삼 점 오 배 이상 함유되어 있는 그런 아주 강한 식물입니다. 이 두메부추에는 뮤신이라는 성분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뮤신. 뮤신은 항산화 물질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특히 위벽에 엉겨붙은 단백질을 분해해서 배출을 용이하게 함으로써 위염 치료에 상당히 도움을 주는 그런 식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 물질로 알려져 있죠. 또한 단백뇨를 촉진하는 당뇨에 특효가 있다는 어, 정설도 이 뮤신 때문입니다. 그만큼 이 뮤신은 아주 중요한 물질인데요. 어, 그 외에 세포의 이제 성장과 세포벽의 항상성에 영향을 주는 아데노신, 혈액의 혈전을 방지하는 알리신. 알리신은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죠? 마늘에 많죠? 마늘에 알리신이 많아요. 또 신체의 면역력을 높이는 사포닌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두메부추의 효능은 염증 완화, 혈당 조절, 혈전 해소, 면역 활성으로 요약될 수 있는데요. 위염, 당뇨, 혈압에 도움을 준다는 것이고요. 면역력이 중요한 코로나 예방으로도 이 두메부추를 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그 면역력을 키우는 데는 이 두메부추가 상당히 아주 유용하다, 그렇게 볼 수 있겠죠.
이 두메부추를 복용하실 때는 보통 그 생즙으로 드시는 방법이 있고 또 뭐 다른 방법도 있습니다만은 생즙을 드실 때는 식전 공복에 약간의 물과 함께 갈아 마시는 것이 가장 좋고요. 그런데 만약에 매운맛이 싫으신 분이 계시죠. 그런 분들은 어, 벌꿀과 강황을, 당뇨가 있는 분들은 우유나 무당 요구르트를, 또 혈압이 있는 분들은 비트나 토마토를 함께 갈아 마시면 좋겠습니다. 생감자, 사과, 블루베리 어떤 것을 함께 먹든 꾸준히 섭취해야 됩니다. 특히 변비는 즉시 해소됩니다. 그래서 변비도 상당히 좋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두메부추는 음, 산에 한 번씩 가도 등산을 해보면은 가끔가다 아주 그 산의 정상 부위에, 그러니까 햇빛이 잘 드는 부위에 쪽에 많이 이렇게 자생하는 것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심히 보면 볼 수 있고요. 어, 나중에 그 꽃도 지금은 이제 꽃이, 꽃이 피는 시기는 아닙니다만은 좀 있으면 꽃대가 올라와서 꽃이 필 겁니다. 그리고 꽃도 상당히 아름답다. 그래서 어, 이 꽃을 또 약용으로 쓰는데요. 부추꽃은, 어, 그러니까 두메부추꽃은 약성이 좋기 때문에 생즙, 무침, 피클의 잎과 같이 그렇게 사용하기도 하고요. 어, 특히 뭐 우리가 일반 부추처럼 잘 먹는 뭐 부추전이나 튀김에 쓰면 색과 향이 아주 뛰어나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두메부추는 우리가 소위 말하는 어, 부추와 비교를 하면은 크기도 크고 또 향도 진하고 또 여러 가지 성능도 뛰어나다, 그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원래 야생에서 크던 그런 두메부추인데요. 최근에는 어, 이러한 약리성이 많이 그 홍보되면서 최근에는 집에서 텃밭이나 또는 작물로 많이 재배하는 분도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저희 숲마실에도 이 하나의 저희들은 이 전략 어, 약용식물로 그렇게 보고 어, 시험 재배를 하고 있는데요. 아주 향이 진하네요. 그래서 어, 이러한 우리의 그 고유의 자원, 이러한 식물들은 앞으로 각광을 받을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번에 제가 유튜브 방송에서 여러 차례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아주 옛날에 우리 한국의 가장 한국적인 것이 세계적이고 우리의 고유의 것이 또한 한국적인 것이다, 그렇게 저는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꽃도 이쁘고 또 효능도 뛰어난 두메부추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상 숲마실티비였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